남 몰래 기다리다가 남 몰래 기다리다가
잘 들어보세요, 여러분. 두 가수의 감정의 깊이가 느껴지실 겁니다.
가슴만 태우는 사랑.
어떻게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황영웅 군은 불타는 트롯맨의 처음 첫 해 나올 때 이름이 임영웅 군과 비슷해서 이목을 끌었습니다. 그러다가 첫 노래를 부르게 되었는데 미운 사랑을 부르게 되었습니다. 미운 사랑 이 한 곡을 듣고 많은 분들이 아, 정말 잘한다 느끼셨을 겁니다. 저 놀러와 김원희는 이 미운 사랑 노래 한 곡을 듣고 황영웅 군이 우승할 것이라 예상을 했습니다. 그것을 뛰어넘어 심지어 최고의 우리나라 인기를 누리고 있는 임영웅 군보다 더 잘 부른다. 차원이 틀리다 파악을 했습니다. 일단 임영웅 군 같은 경우는 감정이 밋밋합니다. 하지만 황영웅 군은 저 밑바닥에 있는 감정부터 끌어올려서 마음을 울립니다. 이것이 큰 차이입니다. 임영웅 군과 황영웅 군이 같이 오디션에서 만났다고 하면 당연히 지는 황영웅 군의 몫이었을 것입니다. 요즘 오디션의 화두는 무엇입니까? 제2의 임영웅을 찾아라. 이것이지 않습니까? 많은 가수들이 나왔지만 실사갑니다. 그 중에서 임영웅을 뛰어넘는 황금보이스 황영웅 군이 나온 것입니다. 여기서부터 이수가 시작된 것입니다. 승승장구하던 황영웅 군을 보고 상해 피해를 입었던 피해자가 황영웅 군을 엿먹일 목적으로 유튜브 채널에 제보하게 됩니다. 사실 이 부분은 벌금도 냈고 합의금도 줬고 다 마무리가 된 상태입니다. 그 당시 폭행이 이루어졌을 때 피해자하고 가해자가 어떻게 옥신각신 했는지는 정확한 것은 따져봐야 알겠지만 혼자서 막무가내로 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? 서로 뭔가가 오고 가고 했으니까 쌍방이지 않겠습니까? 본인은 젊은 나이에 왜 술 먹고 돌아다녔습니까?
젊은 나이에 어릴 적에 술 먹고 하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법적인 책임은 다 지지 않았습니까? 그럼 이런 죄 가지고 평생 죽을 때까지 용서 안 해주면 평생 끌고 가야 되는 것입니까? 참, 어쨌든 이 소식을 들은 유튜브 채널은 조회수를 올려서 자기의 돈을 벌 목적으로 한참 인기 가도를 달리고 있는 황영웅 군에 대해서 제보를 영상에서 올리게 된 것이죠. 한 사람의 개인적인 시기와 미움 다 끝난 일을 가지고 공론화시켜서 어떻게든지 황영웅 군에게 흠집을 내야만 조회수가 올라가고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공익을 제보하는 양 유튜브에 올리면서 한참 인기가도를 달리고 있는 황영웅 군을 건드리게 된 것이죠. 여기까지는 큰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. 한때 젊었을 때 술 먹고 서로 간에 실수를 해서 어쨌든 간에 벌금도 냈고 합의금도 줬습니다. 법적인 모든 조치는 끝났습니다. 여기서 흔들리지 않자. 어떻게 합니까? 문신을 했다는 등, 학교 폭력을 했다는 등, 자폐아를 건드렸다는 등, 군생활을 어떻게 했다는 등 한도 끝도 없는 제보가 이어집니다. 여기에 유튜버와 언론사들이 앞다투어 과대 포장하면서 연일 이슈를 다룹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황영웅 군은 완전 범법자의 쓰레기 같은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. 아니, 어떻게 일반적인 가정에서 자라고 6여 년 동안이나 정상적인 직장생활을 하고 품격 있는 이미지가 있지 않습니까? 이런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악랄한 전과자로 둔갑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? 사실 황영웅 군의 범죄 행위는 그리 큰 것은 아닙니다. 술 먹고 친구지간에 오신간씩 싸우다가 일어난 폭행인데 술 먹고 한 것을 이렇게 크게 본단 말입니까? 어떤 큰 전과자가 아니지 않습니까? 살인했거나 성폭행을 했거나 이런 부분이 아니지 않습니까? 야, 정말 이렇게 사람을 마녀 사냥하는지 정말 개탄을 노르십니다. 자동차 사고도 일방은 거의 없습니다. 거의가 쌍방입니다. 누가 더 잘했고 잘못했고 이 정도 따지는 것입니다. 연이어 일어나는 폭로, 제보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 선상에서 볼 수 있습니다.
본인들이 만약 이것이 사실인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일방적인 건 없지 않겠습니까? 쌍방이 뭔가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죠. 진짜 일방적으로 뭔가 잘못했다, 형사적인 법을 저질렀다 하면 법으로 고소를 하면 됩니다. 법적으로 해결하면 됩니다. 근데 한도 끝도 없이 밑도 없이 계속 이렇게 글로다가 폭로하고 제보를 했는지 안 했는지 이어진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정말 면밀히 따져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더군다나 오디션에 나온 가수가 성인 군자가 아니지 않습니까? 각자 살아온 삶이 틀리고 살아온 환경이 틀린데 법에서, 대한민국이 법치주의 국가 아닙니까? 법에서 정한 어떤 이런 죄, 큰 죄를 저질러서 교도소에 갔다던가 형무소에 가면 노래를 못하지 않습니까? 그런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? 정상적인 직장생활을 5년, 6년 하다가 오디션에 나온 것 아닙니까? 죄가 있으면 그에 대한 죄값을 받게 하면 되는 것이지, 과거에 있었던 것 했는지도 안 했는지도 불분명한 걸 가지고 마녀 사냥하듯이 마구잡이로 언론 보도를 하고 여론을 만들고 공공의 적을 만들어서 이렇게 사람을 한순간 야 정말 바보로 만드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? 우리는 어떤 누구의 말보다 사람의 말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. 보여지는 현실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황영웅 군 인상 좋죠, 노래 잘하죠, 매너 좋죠, 동료들 간에도 신의가 많죠. 보이는 현실만 보고 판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